지난 6월 21일 국회도서관 대강당에서는 흙을 살려 지구를 구하자는 취지로 설립된 흙살리기운동본부가 설립됐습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 흙밖에 없다. 흙이 살아야 사람이 살고 나라가 산다.
탄소를 많이 흡입하고 또 탄소 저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바로 흙, 우리 땅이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위촉장 모종화 귀하를 탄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선동 귀하를 탄소중립 흙살리기 운동 부탁드립니다.
정책과장님의 사례 발표를 듣도록.
출범식에 이어서 서삼석 국회의원과 전남 구례군이 주최하고 방송문화미디어텍과 흙살리기 운동본부가 주관한 국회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설명이 필요하시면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면은.
그 네슬레라는 스위스에 있는 본사에 있는 회사에서 탄소 중립 연구소를 아예 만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전혀 고려하지 않던 건데 지금부터 이제 탄소 국경제 나오죠. 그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탄소세도 나오죠. 심지어 RE100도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얘들이 옛날에는 자기네 그 제품을 살 때, 예를 들면 쌀을 사고 뭐 이럴 때는 bottom-up식으로 농민들이 해놓은 걸 갖다 이렇게 골랐는데, 지금부터는 top-down식으로 자기들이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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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탄소가 얼마나 줄으니까 내가 이걸 사겠어. 이런 식으로 전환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익적 기능을 더 생각해서 저탄소 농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직급 지불제, 선택형 직불제 형태로 지급을 해서 충분히 유인할 수 있는 정도의 금액으로 지원을 해드려야 참여가 가능하다 해서.
농산물을 유통을 할 때 거기에 대한 검증이 나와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검증센터는 전국적으로 이렇게 몇 가지 있습니다만은 세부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검증센터가 저는 구례에 와서 흙도 연구를 하고 흙 속에 뭐가 있는 것도 연구를 해야 될 것이고.
이 행사를 하는데 이 많은 분들이 오셔서 관심을 갖는 것만으로 저 사실 여기 소름이 돋거든요. 왜냐하면 이렇게 높은 관심이 있다면 당연히 성공이 될 수 있고요. 그렇다 그러면 당연히 그 시범 사업에는 구례군이 먼저 해야 되는 게 맞다고 봅니다.